안녕하세요. 핵보상TV의 박지현 손해사정사입니다. 이번 편은 많은 분들이 궁금하시는 보상 주제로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건강관리의 기본이 되는 이 위대장내시경, 과연 실비 처리가 될까? 라는 의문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내가 어떠한 증상에 기반하여 의사 선생님께서 검사를 권유할 때에는 실비 처리가 가능하다입니다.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이야 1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검진을 받아야 하는데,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프리랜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스스로 건강관리를 위해 검진을 해야죠. 이때 단순히 검진센터에 예약하고 특별한 진료 없이 위대장내시경, 복부 초음파, 혈액검사 등등 시행하시게 되면 실비 약관에 따라 단순 검진에 해당하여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하지만 내가 이전과 다르게 이상하게 복통이라든지 속쓰림 증세, 그리고 소화불량 등등의 이유로 동네 내과에 내원할 수 있죠. 이때 의사 선생님은 보통 이렇게 물어봅니다. 혹시 위대장내시경 하신 적 있으세요? 마지막으로 검진은 언제 하셨죠? 이러한 문진을 기반으로 검사가 필요하다는 권유를 받게 될 경우 실비 처리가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위대장내시경 검진을 위한 거짓 증상을 호소하시면 절대 절대 안 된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실비에 한해서는 이러한 내용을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 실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우리가 가입한 보험담보 중 암 진단비 항목입니다. 이는 회사, 공단, 검진이든 개인적으로 하는 검진이든 상관없이 해당이 되면 보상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일반인 입장에서 이게 암진단비 지급 대상인지 아닌지 인터넷 검색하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핵보상TV로 진단서 그리고 조직검사 결과지, 이 사진 이 두 장만 보내주시면 빠른 검토로 도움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드실 거예요. 아니, 병원에서 암이 아니라는데 무슨 수로 받아주냐 라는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초적으로 이 병원은 치료를 위한 기관이지 보험금 지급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곳이 아닙니다. 따라서 병원에서 양성 종양 또는 암 전 단계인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을 받았음에도 보험금 측면에서는 의학 기준으로 바탕으로 충분히 이 C코드 악성 신생물 암 진단비, 하다못해 유사암 진단비 지급 대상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이에 지급 대상 판단이 어려우신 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단서, 조직검사 결과지 이 두 가지만 수령하셔서 저희 핵보상TV에 보내주시면 빠른 검토로 도움 드릴 수 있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며, 이상 위대장내시경 실비처리 암진단비 보상 검토로 내용 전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